아니, 메이플 스토리에 300렙이 나왔는데 아무런 이벤트도 없더라고. 이게 만렙을 그래도 찍었으니까는 메이플 측에서 좀 이벤트도 해주고 이럴 줄 알았는데 이게 <laughs> 비호감 스택이 좀 쌓인 상황이라 그래서 그런 건지 메이플 측에서도 아무런 대처도 지금 하지 않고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만렙 나온 기념으로 leveling에 대한 토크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슉슉. 아니 근데 300레벨을 찍은 사람의 그 분의 그 행동에 대해서는 나는 되게 뭐랄까 인정한다고 봐. 우리가 메이플을 하는 근본적인 의미가 뭐냐? 고스펙을 하는 이유, 초고스펙을 하는 이유, 과시하기 위해서 한다. 과시하기. 당연히 300레벨 찍으면은 랭킹 1등이면은 과시해야지. 그럼 뭐 하려고 300레벨 찍는 겁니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저는 당연히 인정합니다. 이거를 가지고 뭐라고 하면 안 되지. 좀 이상하긴 하네요. 300레벨 처음 달성했는데 운영진들이 되게 조용하긴 하네요. 왜 그러냐면은 이번에 굉장히 를 많이 해서 그렇습니다. 역대 만렙 전부 다 부주 썼는데 이번에만 좀 이제 를 하는 그런 경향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이게 근데 또 내가 얘기하면은 공격 당할 수도 있긴 한데, 그래서 너 부주 옹호하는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뭐 법적으로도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일단은 메이플스토리 부주 자체는 뭐 법에 위반되거나 뭐 그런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얘기할지 말지 고민 중 지금. <laughs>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기 안 하고 넘어가도록. 300레벨을 그래서 달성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로켓 아이템 땡스를 이용해서 템을 맞추면 된다. 여러분들이 이제 300레벨 달성하기 위해서는 사냥터 one kill을 내야 되잖아. 그러면 로켓 아이템 땡스를 써야지. 그래서 이제 아이템을 사고 메소를 사고 굉장히 빠르고 안전한 거래 사이트이기 때문에 로켓 아이템 땡스를 추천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요게 이제 다른 사이트들은 거래 한번 취소되면은 뭐 거의 한 10분씩 잡아먹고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우리는 로켓 거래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거래 즉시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어줘서 모든 거래가 100초 안에 끝나는 아주 빠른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도 2,000원 초반대를 보여주고 있고, 싼 거는 한 2,000원 정도면은 되니까는 금전적으로도 나쁘지 않고요. 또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은 1,000원 마일리지 지급과 함께 물품 구매 시 미니게임을 통해 보너스 마일리지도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메소가 필요하시다면 로켓 아이템 땡스에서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슉슉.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얘기를 하자면은, 초딩도 아니고 스펙 높다고 대단하다고 해주냐고요? 당연히 해주지. 야, 스펙 높으면 존나 대단한 거 아닙니까? 너 생각을 해봐. 너 같으면은 메이플 스토리에다가 3억을 질렀어. 존나 대단한 거 아니야? 이거는 나는 존경을 해야 될 만한 수준이라고 봅니다. 오히려 초딩들이 그 진가를 알아채지 못하지. 3억이라는 그 돈의 가치를 알겠니? 이제 좀 사회생활 좀 해보고 월급 이제 딱 처음에 받았는데 실수령에 250만원, 3억을 메이플에 질렀다. 와, 미친.
존나 대단하다. 약간 이렇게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주 IP 많으면 정지라서 최대 4명인데 잘도 했네. 근데 그거는 IP가 꼭 달라야 된다라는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부주의 IP가 달라야 된다? No no. 그냥 <laughs> 데려오면 되잖아. 어차피 메이플스토리 부주 시켜도 시급 뭐 6,000원, 뭐 5,000원, 뭐 그 정도밖에 안 주지 않습니까? 최저시급을 맞춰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왜 5, 6,000원 정도로만 밖에 안 맞춰주냐면은 그 정도만 해도 사람들이 하거든, 부주를. 지금 실제로도 부주 많이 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거 보면서 부주하고 있는 분들 계시죠? 시급 5, 6,000원. 근데 그게 또 가격 책정이 된 게 어떤 걸 토대로 책정이 된 거냐면은 우리 그 잠수맵 있잖아. VIP 사우나. 그거 기반으로 보면은 시급 6,000원으로 봐도 사실 뭐 그렇게 싼 금액은 아닙니다. 그럴 거면 차라리 VIP 잠수맵 박아놓지. 물론 추가적으로 이제 솔 에르다라든지 이런 거에 들어오는 것들이 있긴 하지만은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난 근데 부주 욕하는 거 이해 안 되는데 설명해 주실 분. 그냥 근본적으로 나도 사실 난 이해해. 욕하는 건 이해합니다. 정당하지 못한 <laughs> 방법이지. 난 이해합니다. 자, 오케이. 넘어가도록 하고요. 쌀은 팔아도 되는데 부주는 안 된다, 노. 그래, 로켓 아이템 땡스도 되는데 뭐 안 될 게 뭐가 있습니까, 부주도. 그죠? 하지만 저는 정당하지 못한 방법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어그로를 안 끌었다면, 아니 씨, 어그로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 그게 메이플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라니까. 어그로를 끌려고 하는 거 아니야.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아니 그래서 나는 이번에 이렇게 이왕 300레벨 나온 김에 그냥 차라리 경험치도 판매하면 안 되나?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얘네들이 고래 잡으려고 여러 가지 노력을 많이 했잖아요. 예전에 심볼 교환 안 될 때 심볼을 팔려면 어떻게 해야 됐습니까? 그냥 무조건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어. 그래서 고래들 고스펙들 심볼업에 막혀가지고 이제 그냥 심볼 높은 애들한테 스펙 따이땅 해가지고 좀 열받아가지고 접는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았다. 근데 지금 이제 심볼이 교환 가능하게 된 뒤로는 그런 문제가 없어졌잖아요. 그냥 돈 주고 심볼 다 쓸어버리면은 무조건 스펙 1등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남아있는 유리천장은 레벨업 하나밖에 없다는 거지. 고래를 잡고 싶으면은 경험치도 거래 가능하게 만들자. 우리 딱 이제 이번에 명분도 있지 않습니까? 300렙 나온 명분도 있고. 그래, 어차피 자본주의 게임인데 경험치만 손수 올려야 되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300렙 찍는데 얼마 정도 걸렸냐? 2020년에 들어갔나요? 2020년에서 지금 300렙이면 5년 정도 들어간 건데, 그러면은 4, 5년 정도 들어갔다 치면은 하루 종일 거의 돌렸어야 되니까는 최저시급으로만 따져도 얼마야? 365일 24시간, 그냥 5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43,800시간이고 메이플식 최저시급 6,000원, 2억 6천이긴 하네요. 솔직히 내가 진짜 돈 많고 메이플 고스펙 하고 싶으면은 300렙 2억 6천 살만할 것 같긴 하다. <laughs> 설마 최저 6,000원만 줬겠나? 보너스 줬겠지? 아니 물론 그냥 굳이 따지잔 말이지. 그건 뭐 넉넉 잡아서 뭐 3억이라 치던지.
경험치 비행 관련으로 앵컴 2단계가 8만원인 상태에서 290 기준 1% 오른 291%당 최소 3만원은 받아야 된다고 생각한다.
아니야. 경험치를 교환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00레벨 찍고 나서 내가 레벨을 팔잖아. 그러면은 290에서 300까지의 경험치를 팔고 난 290이 되고 그 경험치는 다른 사람이 들고 가는 거야. 난 290으로 레벨이 다운돼 버려. 그리고 거기에서 경험치 수수료가 발생해. 물론 당연히 거래되는 메소 수수료도 발생하고. 이러면은 전체 경험치 자체는 줄어들고 메이플 측에서는 개꿀 아니겠습니까?
로아가 성인 점유율이 높은 이유가 돈만 있으면 시간 사는 게 큰 것 같은데 메이플은 돈도 시간도 다 쓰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긴 해. 그래서 메이플 같은 경우는 아무리 돈 많아도 이제 랭킹권에 들기에는 좀 힘들다고 보죠. 그래서 이제 좀 이제 시간도 많으면서 돈도 진짜 역대급으로 많은 그런 사람들이 랭킹권에 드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거는 다시 얘기하지만은 뭐랄까 합법적이라기보다는 정석적으로는 그렇고요. 돈만 많으면은 알바 써가지고 데려오면 된다니까. 부주 쓴다니까. 이게 또 랭킹 1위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부각되는 거지. 뭐 그냥 한 랭킹 32위 정도면은 풀부주 때려도 아무도 뭐라 안 합니다. 슉슉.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렇게 300레벨을 달성한 거 기념에 대해서 우리 메이플 측이 왜 아무런 반응이 없는지에 대한 좀 아쉬움을 나타내는 얘기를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들은 또 이제 어떤 생각이 있는지 댓글로 하나씩 남겨주시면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시죠.